안녕하세요. 파이어족 파마입니다. 오늘은 우리 대퐈마가 한국형 파이어족이 되기 위해 실행했던 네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네 가지 방법은 파이어족을 준비하는 예비 파이어족뿐만 아니라 조기 은퇴 이후의 삶을 살아갈 때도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파이어족이 되기 위해 우리가 실행했던 방법 네 가지는 첫 번째, 지출을 컨트롤하고 지출 항목을 조정하여 고정비를 줄여라. 지출 컨트롤은 파이어족의 가장 핵심 줄기라 할 수 있다. 지출 컨트롤을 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신용카드 사용하지 않기, 현금 인출 최대한 불편하게 만들기, 지출을 제한하는 no money day를 일주일에 하루 이상 정하기, 미니멀리즘 도전해보기 등을 추천한다. 현재 월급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지출 컨트롤이 되지 않으면 파이어족은 영원히 안녕이다. 나도 처음 파이어족을 알고 준비하려고 마음을 먹었을 때 보험과 적금만으로 삼백만 원이 넘었고 언니와 둘이니 두 배의 고정비용이 발생했다. 보험과 적금만으로 매달 육백만 원 이상의 고정비가 발생했고 여기에 생활비, 교통비, 식비를 포함하면 팔백구십삼만 원 정도의 지출이 매달 발생했다. 우리의 방법은 지출 내역 중 상위에 있는 랭킹 네 가지를 과감하게 없애 대폭 줄였다. 자세한 지출 내역은 파이어족의 재테크 책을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일정 금액 이상의 자본금을 모아라. 자본금의 크기는 본인이 정하는 것이지만 어느 정도 종잣돈이 있어야 은퇴 후 수입도 만들 수 있기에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다. 우리 대퐈마는 파이어족이 되기 위한 목돈을 오억으로 정하고 악착같이 예금 적금과 보험 해약금만으로 돈을 모았다. 파이어족이 되기 전까지 투자를 하지 않았던 이유는 투자 공부가 덜 되었다고 판단한 이유와 함께 돈을 모으는 데만 집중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누구에게나 이 방법을 권하지는 않지만 적어도 삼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 가능하다면 일억까지는 투자 없이 노동소득으로 모으는 게 좋다. 그 이유는 파이어족이 되어 자유로운 삶을 살기에 파이어족을 준비한 시간을 어떻게 보냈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이다. 물론 강요는 아니다.
우리는 파이어족이 되어 조기 은퇴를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투자에 확신이 들기 전에 돈을 쪼개서 보험을 들거나 무리한 투자를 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는다. 우리가 종잣돈을 모으기 위해 잠시 포기한 네 가지는 집, 차, 해외여행, 돈이 드는 취미였다. 참고로 우리는 파이어족으로 은퇴 후 이 년이 지나서 자가를 구입했고 그 전에는 월세에 살았다. 종잣돈을 투자 없이 노동소득으로만 불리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투자는 시장 상황보다 내가 어느 정도 투자자로서 준비된 사람인지가 더 중요하다. 세 번째, 자본주의 경제에서의 룰을 배워라. 우리는 자본주의에 살고 있지만 자본주의를 잘 알지 못한다. 자본주의를 몰라도 세상을 살아가는데 당장의 불편함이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자본주의를 공부하고 돈의 속성을 알게 되면 자본주의를 몰랐던 때의 나의 모습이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었는지를 깨닫게 된다. 자본주의의 역사, 환율과 유가와의 관계, 채권, 주식 배당, 돈의 속성 등 돈에 관한 책을 읽고 좋은 강의는 몇 번씩 듣도록 하자. 내가 투자를 적극적으로 권하지 않는 이유는 한 가지다. 종잣돈이 부족한 상황에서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다가 손해를 보면 은퇴 계획이 몇 년이나 늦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적은 돈으로 투자를 하려면 수익률이 높아야 하고 높은 수익률을 쫓다 보면 항상 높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 투자는 확률과 지속성의 문제이기에 서두르지 말자. 공부가 되어 있고 준비가 되어 있다면 기회는 항상 있기 마련이다. 네 번째, 수입을 다각화해주는 파이프라인을 계획하고 구축하라. 요즘 들어 엔잡러라고 자신을 칭하는 사람들이 늘어났다. 엔잡러는 다양한 수익을 창출하는 다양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인데 내가 만들 수 있는 수입의 종류를 다각화하는 작업이라 할 수 있다. 이 작업을 통해 파이프라인을 계획하고 구축하는 것이다. 보통 일반 직장인들은 수입의 백 퍼센트가 월급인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렇게 하나의 수입원을 가지고 있다면 외부적 요인에 의해 파이어족의 은퇴를 선언하기 전 수입이 끊긴다면 생활이 휘청거릴 수도 있다. 파이프라인 구축에는 흔히 알고 있는 월세나 배당뿐만 아니라 재능을 활용한 크몽, 클래스 일공일일 등의 강의를 올리거나 유튜브, 블로그 등을 활용해보는 것까지 요즘은 정말 다양한 수입원을 만들 수 있다. 같은 금액을 벌더라도 수입의 다각화는 파이어족 이후까지 이어질 수 있어 안정적인 생활에 도움을 주고 조기 은퇴 이후의 삶을 재미있고 풍요롭게 만들어주기도 한다.
불꽃님들 잘 보셨나요? 오늘은 파이어족이 되기 위한 네 가지 방법에 관해서 알아봤는데요. 첫 번째, 지출을 컨트롤하고 지출 항목을 조절하여 고정비를 줄여라. 두 번째, 일정 금액 이상의 자본금을 모아라. 세 번째, 자본주의 경제에서의 룰을 배워라. 그리고 네 번째, 수입을 다각화해주는 파이프라인을 계획하고 구축하라. 돈에 대한 좋은 습관이 몸에 배면 내가 원하는 모습대로 삶을 살 수가 있는데요. 특히 고정비는 파이어족 이후의 삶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지출 컨트롤은 아주 중요합니다. 불꽃님들, 알고 있는 것보다 실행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이 네 가지를 실행하고 내 몸에 배도록 습관화시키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숙제를 드릴게요. 지금 나의 현재 자산을 계산해보고 필요한 목표 금액을 적고 나의 은퇴 나이를 한번 계산해보세요. 주의할 점은 필요한 목표 금액은 지금 현재 필요한 금액이 아닌 파이어족 이후에 필요한 금액임을 잊지 마시고요. 숙제는 댓글로 달아줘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